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우리 저와 여러분이 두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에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 들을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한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계시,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자, 오늘 어, 이 묵상의 제목은 이렇게 기도하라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라. 예수님 오늘 본문에서 구제, 기도, 금식에 관해서 다루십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는 어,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의 어떤 종교적 삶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실천 사항이었습니다. 예수님 우선 이 세 가지 이 종교적 행위들을 제자들은 물론 오늘날 믿는 하나님 자녀들 우리들 또한 행해야 될 의의 요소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러한 종교적 의를 행하는 데 있어서 위선, 곧 남에게 보이려고 하는 행위를 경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앞선 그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이 행해야 할 여섯 가지 더 나은 의에 대해서 바리새인들의 어떤 율법주의적인 의와 대조시켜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오늘 이 묵상 본문에서는 제자들이 더 나은 의를 위해서는 바리새인들의 어떤 그 위선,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그 행위를 뛰어넘어야 한다라고 이렇게 가르치신 것입니다. 자, 우리 육 장 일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자, 이, 이 일 절의 이 말씀은 이어지는 이 절에서 십팔 절까지 제시될 이 세 가지 권면, 세 가지 권면 모두에게 적용되는 어떤 요약적 경고 구문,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곧 한 개인의 어떤 경건 행위들은 다른 사람들 앞에서 보이기 위해 할 경우 하늘에 계신 하늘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로부터는 아무것도 받지 못한다 라는 것을 좀 미리 아주 선언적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 절에서 사 절은 어, 올바른 구제 행위의 어떤 방법을 보여줍니다. 궁핍한 자에게 베푸는 것, 이 자선 또 구제, 이것은 어느 시대에나 그 필요한 그 부분인데요. 그래서 예수님도 이 제자들에게 바리새인들의 위선을 뛰어넘는 그 더 나은 의의 첫 번째, 첫 번째로 지금 구제를 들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기를 풍성히 베풀 때 사람들 눈에 띄지 않게 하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외식하는 자들은 구제할 때 회당과 길거리에서 했다고 합니다. 회당과 길거리에서.
예수님은 이 행위를 나팔을 분다라는 표현을 들어서 이 행위를 어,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제자들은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계십니다. 외식한 자와 제자들이 동일하게 구제라는 행위를 하는 것은 같습니다. 동일하게 구제라는 행위를 하고 있지만 그 근본 동기가 다릅니다. 외식한 자들은 말 그대로 사람, 사람에게 초점이 맞춰진 반면에 어, 어떤 그 우리 제자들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춘, 맞춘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 초점, 동기가 다르기 때문에 그 보상도 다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외식하는 자들은 이미 사람들에게 보상을 받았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 아버지께 받을 것은 없다라고 얘기하십니다. 반면에 제자들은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로부터 풍성하고 영원한 그런 보상을 받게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서 십오 절은 이제 기도에 관한 내용인데요. 당시 유대인들은 성전과 회당에서 드리는 그 공중예배에서 기도 외에도 뭐 매일 세 차례씩 드리는 어떤 기도라든지 이 많은 그 개인 기도 시간을 어 많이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도 외식하는 자와 제자들의 기본 태도가 다릅니다. 기본 태도가 다르죠. 외식하는 자들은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서 기도, 기도하기를 즐겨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동기는 역시 사람에게 보이기 위함이다 라고 오 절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반면에 제자들은 은밀한 중에 기도해야 한다고 하시는데요. 육 절에 보니까 넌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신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의 대상 역시 하나님께 맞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외식하는 자들이 사람에게 초점을 맞췄던 것과 다르죠. 따라서 그 보상도 역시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외식하는 자들은 사람들로부터 보상을 받았기 때문에 하늘 아버지께 받을 것은 없다. 반면에 제자들은 하나님께서 그 보상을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어, 이어 이제 예수님은 어, 기도할 때에 이방인들처럼 중언부언하지 말라라고 하시면서 기도에 마땅한 본을 가르쳐 주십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께서 들으시는 기도, 아버지께서 반응하시는 기도는 말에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고 어, 아버지께서 그 자녀들의 필요를 아시고 다 아시고 필요한 때 적절하게 채워주실 것이야 라는 이 신뢰, 신뢰관계에 어, 바탕을 둔 그런 그 태도에 하나님은 아 정말 나를 믿는, 나를 믿, 믿나? 나를 신뢰하나? 라는 그 신뢰의 태도에 따라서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또는 응답을 미루시고 한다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얘기하고 있어요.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이 기도할 때 이 신뢰의 관계, 아 하나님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책임지고 계시지, 나에게 필요한 것을 반드시 공급하시는 분이지, 아, 그 하나님 내게 있기 때문에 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중언부언할 필요는 없지 라는 이런 태도, 이런 태도가 필요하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런 부자 관계, 아버지와 아들 관계의 어떤 신뢰 태도에 기초한 기도의 모본으로 오늘 우리가 익히 아는 어, 주기도문, 주기도문을 제시하십니다. 주기도문을 보면 전반부 구 장 하반절에서 십 절까지는 철저히 하나님 중심적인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 중심적이다. 어, 이는 기도의 기본 자세가 자기 중심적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이어야 한다는 것을 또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주기도문 후반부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은 제자들의 어떤 현실적 상황과 관련된 세 가지 간구를 담고 있습니다. 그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는 양식, 일용할 양식과 관련되는데, 이는 매일매일의 형, 생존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존해야 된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간구는 죄 용서, 죄 용서와 이제 관련되는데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용서를 이미, 어, 이 경험한, 이미 체험한 자라면 그보다 작은 음, 자의 어떤 작은 잘못에 대해서는 용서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세 번째 간구는 시험과 관계되는데요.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죄의 위험 앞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잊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을 보면 이 용서, 죄 용서와 관련된 부연 설명이 따르고 있어요. 이처럼 용서에 대해서 재차 강조하는 이유는 남을 용서한다는 것, 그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느끼시죠? 하지만 제자들은 이미 하나님의 절대적 용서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사망과 어떤 그 죄와 그 허물 가운데 죽어 있는 우리들을 어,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그거보다 더 큰 그 죄의 용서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도 어, 너희가 바로 일만 달란트 빚을 졌다가 탕감받은 자들이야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제 예수님 세 번째로 이제 금식을 예로 드시는데요. 어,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죠. 금식 역시, 금식 역시, 어, 이 종교 생활에 있어서 가장 그 필수적인 그런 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금식하는데도 제자들은 외식하는 자들과, 외식하는 자들과 달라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외식하는 자들은 역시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일부러, 일부러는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초췌한 모습을 그대로 드러냈어요. 그와 반대로 제자들은 금식할 때 머리에 오히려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곧 평상시와 동일하게 보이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슬픈 기색을 뭐 띠고 또 흉한 얼굴을 하는 이런 것은 양심의 가책과 이 통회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인데요. 그것 역시도 사람들에게 초점이 아니라 하나님께, 하나님 한 분께만 초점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식의 금식을 기뻐하시고 갚아주십니다. 오늘 어, 말씀은 우리 행동의 어떤 그 동기, 아, 무엇을 목적으로 무엇을 바라고 하고 있는지 그것들을 우리에게 살펴봐라 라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그 동기가 사람에게 잘 보이려는 자기 과시와 어떤 인정받기를 원하는 데 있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것은 이미 사람들에게서 영광을 다 받았기 때문에 하늘 아버지께 받을 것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반면에 오직 한 분 하나님께만 초점을 맞춘다면 당장은 그 자리에서는 손해보는 것 같아 속이 쓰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진정하고도 영원한 보상을 받는 길임을 깨우쳐 주고 계십니다. 어느 길이 우리에게 유익한 것인지, 어느 길을 우리가 택해야 될 것인지 우린 이미 그 답을 알고 계십니다. 자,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오늘의 묵상이 우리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어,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어, 주님께서 손수 가르쳐 주신 그 주 기도문을 함께, 어, 어, 함께 그 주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